흔들흔들 흔들흔들 온몸을 흔들흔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나게 흔들흔들 오른손 왼손 아래 위로 점점프 오른발 왼발 앞뒤로 점점프. Oh yeah! 실룩실룩 엉덩이 들썩들썩 어깨 옆으로 옆으로 신나게 움직여요. 기분까지 점점프 마음까지 점점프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나요 재미나요. Oh yeah!
어, 이게 뭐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영차 영차 누가 누가 이기나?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땡 통통통 점프 점프 친구를 만나러 출발!
줄운동은 유연성과 근력, 심폐지구력 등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줄을 이용한 다양한 놀이도 우리 친구들의 창의력을 키워줍니다. 우와, 뱀이다!
오, 오, 깜짝이야.
우와, 누나 놀랐죠? 이거 그냥 줄인데. <laughs>
누나는 진짜 뱀인 줄 알았어요.
누나, 이 줄은요, 뱀도 되었다, 지렁이도 되었다, 줄넘기도 했다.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요. 그럼 점피가 말한 줄을 가지고 오늘 재밌는 놀이를 해볼까요?
네!
자, 두 친구가 서로 짝을 만들어요. 그래서 한 친구는 고양이가 되고요. 다른 한 친구는 꼬리가 긴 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배에다가 긴 꼬리를 다 만들었잖아요. 근데 고양이가 그 꼬리를 막 잡으려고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 생쥐는 도망가야죠.
그렇다면 고양이는 도망가는 생쥐를 잡아야겠네요. <laughs>
아, 생쥐 친구들 모두 도망가자!
그럼 우리 고양이 친구들 도망가는 생쥐를 잡자. 누가 누가 힘이 될까요?
배당 줄을 꼭꼭 묶은 생쥐, 생쥐의 꼬리 잡은 야옹야옹 고양이. 생쥐는 있는 힘껏 도망가자 도망가, 야옹이는 안 된다고 꼬리 잡네. 생쥐 친구들은 힘내서 도망가고 고양이 친구들은 생쥐 도망 못 가게 꼬리를 잡아요. 배당 줄을 꼭꼭 묶은 생쥐, 생쥐의 꼬리 잡은 야옹야옹 고양이. 생쥐는 있는 힘껏 도망가자 도망가, 야옹이는 안 된다고 꼬리 잡네. <laughs> 어떤 고양이 친구는 생쥐 친구보다 힘이 약하기도 한대요.
그럼요. 밥 잘 먹고요. 운동 열심히 하면요. 고양이 아니 호랑이보다도 더 힘이 셀 수가 있어요. 자, 모두 잘한 친구들에게 박수!
와! <laughs> 아, 그럼 누나, 이젠 이 줄로 또 어떤 놀이를 해요?
음, 짱피는 이 줄 가지고 뭘 하고 싶은데요?
아, 아, 어, 생각나는 게 없는데. 아이고.
이 누나는요, 이 줄을 가지고 장애물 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이 줄로 장애물 넘기를 한다고요?
장애물이라고 해서 다 크고 커다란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줄을 양쪽에서 잡고 있을 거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쪽 발을 들고 넘어보는 거예요. 잘할 수 있죠?
네! 길고 긴 줄을 양쪽에 매달아 한 발로 깡총깡총 뛰어보세요. 오른발로 점프 점프 장애물 넘어요. 줄 높이는 우리 친구들 키에 맞게 조절하세요. 길고 긴 줄을 양쪽에 매달아 한 발로 깡총깡총 뛰어보세요. 오른발로 점프 점프 장애물 넘어요. 그럼 이번엔 발 바꿔서 왼발로 점프해봐요. 길고 긴 줄을 양쪽에 매달아 한 발로 깡총깡총 뛰어보세요. 오른발로 점프 점프 장애물 넘어요. 우리 친구들 키랑 점프 실력에 맞춘 줄 높이를 조절해서 하면 더 재미있겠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토끼처럼 깡총깡총 아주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아, 뭐? 이 줄로 할 수 있는 놀이가 또 있어요?
그럼요. 이번에도 무척 재밌는 놀이에요. 우리 친구들 점피팀, 통통이 언니팀 나눴죠? 그래서 기차놀이를 하는 거예요. 기차놀이 준비됐나요?
네!
기다란 줄 기차 칙칙 떠나간다. 차례차례 친구 모두 타고서 칙칙폭폭 기차가 칙칙폭폭 나간다. 빨리 빨리 달려요.
그럼 이 기차 마지막에 긴 꼬리를 달아 꼬리 잡기를 해봐요. 마지막 기차 친구의 허리에 줄을 묶어주고 서로 상대팀 기차의 꼬리를 먼저 잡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기다란 줄 꼬리 잡아 잡아봐요. 서로 꼬리를 잡아요. 앞에 있는 친구는 꼬리 잡으러 달리고 뒤 친구는 도망가요.
너무 빨리 달리면 기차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속도를 조절하면서 잡아봐요. 잡아 잡아봐요. 서로 꼬리를 잡아요. 앞에 있는 친구 꼬리 잡으러 달리고
뒤 친구는 도망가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먼저 두 친구가 짝이 되어 고양이와 생쥐가 되어봐요. 생쥐 친구는 허리에 줄을 매달고 고양이 친구는 생쥐의 그 꼬리를 잡아당겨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적당한 높이로 줄을 의자 같은 곳에 양쪽으로 매어봐요. 그리고 한 발 점프! 오른발이 점프했으면 왼발로 점프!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먼저 친구들을 두 팀으로 나누어서 한 줄 기차를 만드세요. 맨 마지막에 있는 친구의 허리에 줄을 매달고 상대방 팀의 꼬리를 잡는 거예요. <laughs> 아이 참 재미있구나. <laughs>
이게 뭐야?
고무줄.
아, 엄마 어렸을 때는 이 고무줄로 재밌는 놀이를 많이 했거든? 이걸로 한번 놀이 한번 해볼까, 우리?
네.
나연아, 우리 고무줄 놀이 한번 해볼까? 자, 엄마가 먼저 시범을 보일게. 두 발로 먼저 뛰자. 하나, 둘, 셋. 나연이도 하나, 둘, 셋. 아우, 잘했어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나연이 너무 잘한다. 자, 이제 우리 한 발로 한번 뛰어보자. 엄마 보고 잘 따라해봐. 하나, 둘, 셋. 아, 자, 쉽지 않을걸? 하나, 둘, 셋. 와, 나연이 너무 잘한다. 자, 우리 이쪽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자. 자, 시작. 하나, 둘, 셋. 자, 나연이 한번. 와, 너무 잘했어요. 엄마 어렸을 때는 노래 부르면서 고무줄 놀이 했었거든. 엄마가 조금 보여줄 테니까 한번 따라해봐.
네.
아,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어요. 너무 잘했어요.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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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을 가지고 놀아요.
둘이서 둘이서 고양이 생쥐, 생쥐는 허리에 줄꼬리 만들고 고양이는 생쥐 꼬리 잡고 안 노네. 생쥐는 무서워 도망가요 도망가. 친구와 친구와 장애물 줄넘기 적당한 높이로 줄을 팽팽팽 오른발로 폴짝 왼발로 폴짝 장애물 줄넘기 재미 폴짝폴짝. 두 팀으로 두 팀으로 나눠 나눠 앞 친구 상대팀 꼬리 잡으러 뱅뱅뱅 뒷 친구는 자기 꼬리 못 잡게 뱅뱅뱅 꼬리 잡기 재미있네 뱅뱅뱅 빠르네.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에이, 참, 뭐가 이겨? 네가 나 밀었잖아. 그래도 내가 이겼잖아. 으이그, 으이그, 이렇게 반칙
이기는 건 무효야, 무효. 좀 밀면 어때? 어? 달리기 하다 밀 수도 있지. 어우, 참. 너 정정당당 코리아도 몰라? 게임을 할 땐 반칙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싸워야 된다고. 무조건 이긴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아, 그래? 난 그냥 이기면 되는 줄 알았지. <laughs> 친구와 시합이나 게임을 할 때 반칙을 하거나 졌다고 우기면 안 돼요. 정정당당하게 했을 땐 비록 졌다고 해도 정말 멋진 거니까요. 우리 친구들 알았죠? 네! 친구와의 시합에서 비겁하게 이기는 것보다 정정당당하게 지는 게 더 멋진 거라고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누구나 이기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자신의 실력으로 정정당당하게 이겼을 때 진정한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거예요. 반칙을 하거나 비겁하게 게임을 하면요, 지는 것보다 창피한 일이에요.
아이, 누나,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우리 통통통 점프점프 친구들은 언제나 정정당당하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요. 몸도 마음도 튼튼하고 멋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통통 언니가 여러 가지 터널을 준비했어요. 맨 끝에 비밀 터널까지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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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지개통 지나가자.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큰 타이어 터널 통과. 하하하 노래 부르네.
비밀 터널 지나가자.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작은 타이어를 통과. 하하하 노래 부르네. 다양하고 재밌는 터널 통과. 우리 친구들 잘해요.
무지개통 지나가자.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큰 타이어 터널 통과. 하하하 노래 부르네.
비밀 터널 지나가자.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작은 타이어를 통과. 하하하 노래 부르네. 터널을 통과하면 우리 배 근육이 튼튼해진대요.
무지개통 지나가자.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큰 타이어 터널 통과. 하하하 노래 부르네.
둥지 터널 지나가자. 엉금엉금 지나서 가자. 작은 타이어를 통과. 하하하 노래 부르네.
그래요. 오늘은
이 우렁찬 목소리의 주인공이 바로 오늘 점프점프 체육 시간의 주인공이에요.
게임에서 친구는 어린이들 다리
오늘 할 운동은 줄을 이용한 운동으로 우리 친구들의 키 크기에 도움이 돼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해봐요.
첫 번째 운동, 줄넘기. 적당한 높이의 줄을 번쩍 뛰어넘는 놀이예요. 줄에 다리가 걸리지 않게 다리를 번쩍 들며 점프해야겠죠?
어, 아, 아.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열심히 하는데요. 이 운동은 높이에 대한 거리 감각과 협응력, 순발력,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다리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키 크는 것을 도와줘요.
네, 다음 친구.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와, 우리 친구 정말 잘하는데요. 줄의 높이를 높여 우리 친구들이 뛰어넘기 어려운 높이인데도 우리 English French 친구들은 정말 모두 열심히 하는데요. 조금은 웃기게, 조금은 엉뚱하게 줄을 넘지만 우리 친구들의 열심히 하는 마음만은 세상 어떤 것보다 제일 멋지고 자랑스러워요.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예, 넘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줄을 이용한 두 번째 놀이에요. 자, 이거는 꼬리 잡기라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뒤에 꼬리를 달고 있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은 손생쥐가 되는 거지요. 자, 이 친구는 앞에 있는 두 친구는 머리가 되는 거고요. 맨 뒤에 있는 친구는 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꼬리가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친구는 다른 편 뒤에 있는 맨 꼬리를 쫓아서 뛰어다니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 있는 친구는 저쪽 편에 있는 꼬리를 잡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면 돼요.
두 번째 운동은 꼬리 잡기. 머리는 꼬리를 잡으러 가고 꼬리는 머리에게 잡히지 않으려고 도망가고. 하지만 도망가더라도 꼬리가 끊어지면 안 돼요. 어, 벌써 꼬리가 그만 끊어져 버렸어요.
자, 끊어졌기 때문에 파란색 볼팀 승리! 이번에는
그럼 세 번째 운동은 림보 게임.
게임은 림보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줄이 이렇게 있으면 줄을 아래로 통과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통과하면 되고요. 그리고 줄은 단계 단계마다 점점 더 낮아지게 돼요. 오케이.
신나는 림보 게임이 시작되었어요. 처음엔 줄 높이가 높아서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게 림보 게임을 하는데요.
다음 친구 다음 친구 갈게요.
점점 점점 줄 높이가 낮아지니까 조심하세요. 친구들이 응원까지 해주고 우리 두 여자친구들 정말 잘해야겠는데요. 림보 게임은 우리 친구들의 몸을 유연하게 해주고 높이에 대한 감각까지 키워줘요. 환한 미소가 가득한 잉글리시 프라임 친구들. 언제나 건강하고 씩씩한 멋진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이 줄 하나로도 재미있고 다양한 많은 놀이를 할 수 있어요.
티비를 보는 우리 친구들도요, 오늘 배운 재밌는 놀이 말고 또 다른 재밌는 줄놀이를 알고 있다면 통통통 점프점프로 놀러오세요.
통통통 점프점프는 언제나 활짝 문이 열려 있으니까요.
네, 그럼 우리는 안녕 체조하면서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두 팔을 벌려 하늘 한번 안아주고 두 다리 모아 햇님 달님 인사하네.
친구와 손잡고 빙글빙글 빙그르르 또르르 땡땡구르 빙글.